자, 123번 문제 보면 16분의 x제곱 더하기 7분의 y제곱 1이래. 근데 초점에 f가 그랬듯이. 그럴 때 얘네들 곱한 거에 최대값을 물어보고 있다. 얘기야. 그럼 여러분이 지금 나온 게 초점을 체크하면서 그림을 그리면, 자, c제곱은 a제곱 빼기 b제곱이니까 16 빼기 7 나올 거야. 16 빼기 7은 9 맞죠? 그럼 c는 뿔마사 마이너스 3,0 초점, 그 다음 마이너스 3, 초점 체크한 다음에 타원이 얘가 0 되는 값은 x제곱이 16이니까 뿔마사, 뿔사, 마사 찍고 단축은 루트 7, 루트 마이너스 7 찍어서 이렇게 그림을 작도했다. 그런 다음에 타원 2의 한 점을 찍어놓고 B 요거 곱하기 요거의 최대값 물어봤죠. S 곱하기 T의 최대값. 무슨 평균? 왜냐면 S하고 T의 합은 일정해 안 일정해? 일정하다. S 더하기 T가 뭡니까? 그러면 2A 장축 길이. A제곱이 16이니까 A는 4, 2A는 8 되겠죠. 합이 일정하니까 곱에 대한 최대 최소를 물어볼 수 있다. 양수하기 양수는 2루트 양수 곱이라고 표현해서 ST의 곱이 지금 물어보는 S와 T의 곱이 되죠. 그래서 양변을 2로 나누면 4 되고 제곱하면 16 되니까 16이 최대값이다 라고 표현할 수 있다. 됐습니까? 그 다음에 124번 문제. 124번 문제는 이건 옆에다 써놓으시기를 뭐 다양한 방식으로 풀 수 있습니다. PF제곱 더하기 PF prime 제곱의 최소값을 물어보겠는데, 그림을 여러분이 또 그리셔서 이렇게 그림 그리면 X축, Y축 잡아주시고 그냥 좀 찌그러졌지만 X제곱은 8, 16이니까 여긴 4, 여긴 마이너스 4, Y제곱 밑에 8 깔리느니 그럼 루트 8, 2루트 2, 그 다음 마이너스 2t. 그래서 장축 길이, 뭐 단축 길이 빨리빨리 볼 수 있는 거고, 초점은 16에서 8 빼면 얼마야? 8. 따라서 초점 제곱 8 내려면 2루트 2 이렇게 체크할 수 있죠. 마이너스 2루트 2 체크가 됐다. 근데 문제 질문이 뭐냐? 자, 타원 위에 한 점을 P를 찍어놓고 PF와 PF- 이거 제곱의 합을 물어보고 있죠. 이제 여기서 갈라지는 거지. 이거의 무슨 값? 최소값 물어봤으니까 아까 이게 삼각형이 모양이 나오는데 얘는 늘 중점이 찍혀 있는 거니까 아까 말씀드린 대로 중선 정리를 사용하면 되죠. 그지? 그래서 PF제곱 더하기 PF-의 제곱은 식으로 쓰고 있지만 이미 답은 나왔을 거야. 얘는 2배의 OP 제곱, 그 다음에 더하기 반쪽짜리니까 여기는 저기가 정해져 있어. 그러면 일정하니까 2루트의 제곱 8이 나올 거라고. 얘는 일정하죠? 그럼 이게 뭐일 때? 최소일 때를 찾는 거지. OP가 최소이려면 어떻게 돼? 단축으로 섰을 때가 제일 짧은 거죠. 그래서 Y좌표가 제일 짧은 데니까 그럴 때 이제 OP 사이의 거리는 Y좌표가 아니라 이게 제일 가까운 거리 찾는 거니까 OP가 얼마입니까? 단축 B제곱이 8이니까 B는 몇? 2루트 써놨죠? 그러다 2루트 제곱 집어넣으면 4, 2, 8이니까 8 더하기 8, 16에서 2배 32라는 답을 찾으면 된다. 오케이, 됐지? 그 다음에 요거 말고 또 뭐 있을까?
요것도 있을 수 있어, 얘들아. 솔루션 2. PF제곱 더하기 이거. 여러분이 이러려고 이거 배운 것 같아. 실수 A, B, C, D에서 제곱의 합에 대한 최소값 물어본 거 있잖아. 고1 과정 중에 있어. 그러니까 양수 더하기 양수의 최소값 물어보는 건 합과 곱에 대한 거는 산술기하 평균인데 제곱의 합에 대한 최대값 최소값 구하는 거는 누구 부등식? 그렇지. 코시 슈바르츠 부등식이 되는 거야. 그래서 코시 슈바르츠 부등식 풀이법도 하나 기억해 놓으면 돼. 다양하게 어차피 한번 복습 차원에서 자주 나오는 건 아니지만 간간히 건드리고 있으니까. 이거 지금 얘기하는 게 얘제곱 더하기 얘제곱의 최소값 물어보고 있다고. 근데 여러분은 지금 보시면 알겠지만 PF제곱 더하기 PF-의 제곱이니까 변수 두 개의 제곱이야. 이거 S제곱 더하기 T제곱. 근데 요놈의 값에서 우리가 코시 슈바르츠 부등식을 만약 쓰면 X제곱 더하기 Y제곱 제곱의 합을 곱한 다음에 그것은 항상 AX 플러스 BY하고 섞어서 곱한 거의 전체 제곱보다는 크거나 같다는 걸 기억하죠. 그 다음에 등식이 성립할 조건이 뭡니까? 자모, 자모가 성립하는 거니까 분자, 분모, 분자, 분모 순서대로 읽으면 되죠. 여기 1차식 파트에서. 이게 등호의 조건이지. 그래서 여러분이 보시면 알겠지만 이거 A제곱, 이거 B제곱. 그럼 여러분이 여기서 PF 더하기 PF 다시의 합을 알죠. 이게 뭐야? 바로 장축길이죠. 그놈을 제곱한 값이 성립하는 거야. 그러면 장축길이 얼마니? 2A 값은 A 값이 A제곱이 A가 4 나왔으니까 2A는 8 나올 거야. 그럼 여기 얼마 되죠? 64가 되죠? 그럼 여기 와야 될 숫자는 뭐야? 제곱, 계수제곱 건드리면 안 되니까 이거 섞어서 곱하는 거니까. 그러니까 2로 나눠버리면 답은 32가 최소값이 된다라고 이렇게도 풀 수 있다. 이게. 이거 곱하기 2가 64니까 2로 나누면 32 최소값. 그 다음 125번 문제. 그림과 같이 타원이 떴는데 타원에 내접하는 정삼각형이 있다. 특수각을 알려주려고 나왔구나. 그럴 때 이 그림을 빡 기억하는 애들은 답이 그냥 한 방에 나올 것 같아요. 그죠? 왜냐면 지금 A분의 B 값을 물어봤는데 그게 장단을 얘기하고 있잖아. 그지? 그럼 여러분이 이 길이는 뭐야? A. 이 길이 뭐야? B죠? 이 길이 뭐야? C죠? 그럼 A분의 B가 뭘 나타내? 이 각에 대한 사인을 나타내죠. 그러니까 여기가 몇 도야? 이 평행선이 성질이니까 60도죠. 그러니까 사인 60도가 얼마냐고 물어본 거야. 사인 60도 2분의 3이다. 그래서 답 2분의 3을 찍으면 돼. 라는 거지. 뒤에 풀이는 되게 복잡하게 돼 있을 것이다. 127번 문제. 자, 8분의 x제곱 더하기 24분의 y제곱 1이라는 초점 f와 f-에 대해서 이건 타원의 정의를 알린 거죠. 선분 OF와 OF-를 각각 3등분한 점을 지나고 y축의 수직인 이렇게 y축의 수직인 선들을 긋대 등분을 똑같이 한 거죠.
그러면 이 간격이 지금 뭐야? 무슨 수열? 갑자기 이 수열 얘기하나? 무슨 수열? 등차 수열이 표현되지. 등분은 무조건 등차 수열과 관련된 거야. A 더하기 2A, 3A, 4A. 공차가 A가 되죠. 아무튼 그렇게 되어 있는데 그런 식으로 또 믹스가 되는 문제가 나올 수 있어. 질문한 거는 F-와 뭐? P1. 그러니까 P1과 F-. 이거는 그냥 타원이든 원이든 대칭성을 알고 있는 사람은 풀 수 있는 거죠. 여기도 대칭이죠? 이 길이랑 이 길이랑 어때? 같죠? 그러니까 결국 장축 길이가 되죠. 그지? 또 이 길이는 요 길이, 요 길이랑 연결했을 때 요 길이랑 같죠? 색깔을 달리하면 요 길이랑 같죠? 요 길이가 같죠? 그래서 결국은 2A, 2A 몇 번? 두 번. 4A 찾는 거니까 우리는 4A가 답이다라고 표현하면 되죠. 그래서 4B라고 표현해야지. 내가 혼동하지 않겠지? 장축이 그래서 24니까 B제곱이 24, B는 몇? 2루트 6? B가 2루트 6이니까 4배 하면 2루트 6의 4배, 8루트 6 답 찾으면 된다. 그 다음 128번도 같은 맥락의 문제도 이제 활용하는 거야. 이게 다 이런 식으로 계속 모의고사 문제에 돌아다닙니다. 이런 게 4점짜리 출제되니까 얼마나 기하가 고마운 거야. 잘 알면 점수 따기 쉽다고. 쉬운 수는 거 왔으니까 기하를 선택하는 게 어쩌면 약간 거기까지만 얘기할게. 자, 그러니까 장축의 길이가 4래. 얘는 6이고, 그러니까 얘는 장축 짧은 거 같네 4. 얘가 장축 긴 거 같네 6. 그 두 타원이 서로 다른 두 점 A, B에서 만났는데 중요한 건 초점 하나를 공유한다. 초점, 초점. 그래서 여러분이 여기다 이제 길이 여기 P, 여기 Q 하면 P 더하기 Q는 장축 얼마? 4. 그래서 이제 문자를 잡으면서 표현하는 게 이런 길이들의 합 물어보는 건 단문자로 적어서 표현하는 게 좋죠. 그러니까 여기 R이라고 잡으면 얘는 P 더하기 Q는 얼마야? 그러면 얘는 4가 될 것이고 Q 더하기 R은 이쪽의 장축 길이니까 여기선 얼마? 6이 표현되죠. 근데 문제 지문이 뭐야? 이런 식으로 설정할 텐데 A 둘레 길이가 나왔네. A F1, 그 다음에 B F2 둘레 길이가 얼마래? 10이래. 그걸 식으로 표현하면 P 더하기 R 대칭이니까 P 더하기 R 똑같죠? 이게 축이니까. 그럼 P 더하기 R 몇 배? 문제 찾는 게 P 더하기 R의 2배를 얘기하고 있는 거죠. P 더하기 R의 2배가 10이다 라고 준 거지. 둘레 P, R, P, R. 그러면 여러분은 P 더하기 R 값이 얼마인지를 찾을 수가 있죠. 6. 그러니까 문제 질문이 AF 더하기 BF, AF Q, BF Q. 그러니까 Q 찾는 거지. Q, 2Q 찾는 거니까 둘이 더하면 되겠네. 그래서 P 더하기 R은 알고 있으니까 P 더하기 R이 6이니까 6 더하기 2Q는 10이야 라고 표현했기 때문에 우린 6, 2Q 갖고 하는 게 답이 4다라고 체크할 수 있다.
그 다음 129번도 똑같아요. 129번에 초점 F를 한 초점으로 공유하고 장축의 길이가 8, 14인 두 타원이, 그러니까 타원 똑같이 똑같이 좀 전에 그리면 되지. 초점 두 개에서 하나를 공유하고, 그 다음에 이건 장축 길이가 8이고 이건 장축 길이가 뭐 14 나오게끔 하나만 공유한다 했으니까 좀 전에 그림처럼 좀 크게 그리면 되죠. 그래서 여기다 다시 F2라고 찍든가 뭐 하면 되죠. 그래서 이 상태에서 문제에서 얘기하는 게 뭡니까? 그러면 이렇게 돼 있는데 서로 다른 두 점에서 타원이 만난대. 그러니까 여기가 만난 점이 P 같고 여기가 만난 점이 Q인데 얘네들은 무조건 대칭이다. 축대칭. 여기 Y값이 똑같다. 아, Y값이 부호 반대다. 그 얘기야. 자, 얘 타원의 나머지 초점을 각각 F1, F2라고 했구나. 그러면 공유되는 초점이 F, 그러면 얘는 F1, 얘는 F2라고 시키는 대로 따라가자 얘기야. 그럴 때 문제 질문이 PF1, PF1 색깔을 달리해서 PF1 빼기 PF2 이걸 얘기하고 있죠. 그 다음에 QF1 빼기 QF2 얘기하고 있으니까 결국 같은 걸 몇 번? 두 번 찾는 것이 대칭성이니까. 그래서 여러분이 여기다 또 쓰면 되는 거야. 여기다가 뭐 P, 요건 Q 이렇게 단문자 A, B, C는 혼동할 수가 있으니까 다른 문자로 P한 것밖에 없습니다. 그럼 P 더하기 Q는 얼마입니까? P 더하기 Q는 장축 길이니까 얼마? 8. 그 다음에 Q 더하기 R은 얼마입니까? 그러면 Q 더하기 R 이렇게 풀면 그냥 쉽게 깨지는 문제들이 된다 이게 14. 근데 문제에서 질문한 게 뭐지? P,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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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P 빼기 PF1 빼기 PF2니까 P 빼기 R의 절대값을 물어본 거죠. 그러니까 둘이 뭐 하면 돼? 빼면은 Q가 소거되면서 P 빼기 R 값이 얼마야 물어보면 마룩이 나올 텐데. 마룩 맞지? 절대값 물어봤으니까 6. 6을 몇 번 더해? 두 번. 그래서 10이라는 답을 찾을 수 있다. 그 다음에 130번 문제. 130번 문제는 그림과 같이 초점이 F, F-인 타원 A제곱 prime X제곱 blah blah 이렇게 주어졌는데 A가 더 크다. 그러니까 장축이 X축에 축시킨다. 그런데 사각형이 무슨 사각형이다? 직사각형이다. 직사각형에서 직사각형의 둘레 길이는 24다. 뭐 알려주는 단서가 초점을 공유하고 있으니까. 됐지? 그러면 뭐야? 이 길이 S 잡고 이 길이 T 잡으면 S 더하기 T는 둘레가 24라고 했으니까 얼마나? 12가 나오죠? 그지? 그 12가 뭘 뜻해? 장축 길이를 뜻한다. 그래서 우리는 A 값을 찾을 수 있어. A 값은 얼마입니까? 그러면 6이야. 됐죠? 그 다음 넓이가 얼마래? 30이래. 그럼 넓이가 30이면 이놈의 넓이가 30이라고 준 거죠. 그럼 30이라고 주었으면 우리는 이때 이 넓이가 32가 아니라 이제 헛소리가 나오기 시간에 16이라고 준 거죠. 그러면 2분의 1 곱하기 S 곱하기 T는 얼마다? 10, 어? 직각이 아니야? 여기 직각이잖아. 이게 16, 이게 16이니까. 됐어? 그럴 때 넓이 얼마니? 16. 이게 16이죠. 그럼 S 곱하기 T 값이 얼마입니까?
4, 32가 되겠죠. 그러니까 합을 알고 곱을 하니까 S하고 T도 찾을 수 있는 거 아닌가? 있다. 네. 근데 여러분이 초점 값이 여기가 나와 있는 값이 여기 2C니까 수직이면 우리 요 ST에서 S하고 T 값 알면 여기 값 구할 수 있어 없어? 그죠? 여기가 몇 C야? 그러니까 중요한 건 기본적인 거 피타고라스니까 여기는 몇 C? 이거 지워버리면 2C가 되죠. 그러니까 우리는 합하고 곱을 알면 제곱의 합을 변형 공식 쓸 수 있으니까 그래서 S 플러스 T에 대한 전체 제곱에서 2ST 뺀 게 S제곱 더하기 T제곱인데 그게 바로 2C제곱 4C제곱과 똑같다 해서 합 집어넣고 곱 집어넣으면 되라는 거야. 그럼 C제곱이 나오겠죠. 그럼 C제곱 찾으면 A제곱도 찾았으니까 B제곱 찾을 수 있다 없다? 있다. 됐죠? 그 다음에 131번 문제. 다 지쳐가는 또 표정인데 또 시킬까? 자, 그림과 같이 초점 F와 F'가 주어져 있는데 아까 시키니까 딱 살아나던데 순간적으로 에너지가 빡 생기는지. 자, 49 A제곱, 그 다음 B제곱은 A 이렇게 표현되는데 FP가 얼마래? 9래. F부터 P까지 거리가 9래요 라는 거야. 근데 초점이 F'-가 X축 위에 있다는 말이니까 장축을 얘기해 주는 거구나. 그럼 장축이 바로 49가 A제곱이니까 A는 7 나오죠. 그럼 2A는 얼마? 14라는 게 표현됐으니까 우리는 여기서 A 값이 얼마다? 7이다 라고 표현됐다. 그러면 A 값은 7 이제 나왔어. 그럼 이제 여기가 9라고 단서가 나왔으니까 우리는 장축, 여기서 거리의 합이 똑같은 거니까 뭐 이 14가 되려면 여기서부터 여기까지 길이가 얼마다? 5다라고 이렇게 체크할 수 있겠죠. 그죠? 둘이 더해서 14. 그럴 때 문제에서 수선의 발이 6루트 1에 F부터 H까지 수선의 발이 6루트 1에 라는 거지. 그럴 때 요게 주어지면 아, 위쪽에 직각삼각형, 아래쪽에 직각삼각형 두 개가 보이니까 그냥 피타고라스 때리면 되겠다 그 얘기야. 그래서 얘를 좀 확대하면 이 길이가 수직거리인데 이렇게 체크가 된 건데 여기 길이가 9라고 체크돼 있고 그 다음에 이거 전체는 5인데 여기를 뭐 S라고 잡고 여기를 T라고 잡으면 S 더하기 T는 얼마다? 뭐 한 문자로 표현해도 되죠. S 더하기 T는 5다라고 체크됐고 여기는 2C가 체크된 거니까. 어? 그래서 우리는 여기서 피타고라스 이거 제곱은 이거 제곱 이거 S하고 T의 합을 알고 있으니까 그래서 관계식이 뭐야? 이거 제곱에서 이거 빼면 이거 제곱이 나올 거야. 그러니까 9 빼기 S제곱은 바로 또 이거 제곱에서 이거 빼는 거니까 4C제곱에서 그 다음 빼기 T제곱이 나올 거야. 됐습니까? 근데 여러분이 뭐 그놈의 값이 얼마다? 문제에서 이거다 나왔으니까 6루트 2 제곱하면 얼마? 72 맞죠? 그래서 결국 얘네들을 풀어서 S제곱 찾고 요거 풀어서 이제 S제곱 찾으면 T가 나오니까 T를